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프 개명 신청에 대해서 기록해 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선 개명 신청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직접 법원에 가서 신청을 하는 경우 하나랑 인터넷에서 직접 개인 신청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저는 인터넷 신청을 통해서 결과를 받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인터넷 신청을 할 때도 다른 분한테 대신 맡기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 그 경우는 아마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로 그 대신 해주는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근데 대신 직접 신청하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직접 한번 신청을 해봤고요. 우선 인터넷에 전자소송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필요한 것은 우선 공인인증서가 먼저 필요해요. 먼저 로그인 자체에서 공인인증서를 로그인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서류 제출, 가사 서류에 들어가게 되면은 가족관계 등록 비송이란 게 나와요. 거기서 1번 개명 허가 신청을 누르게 되면 개명 사건 확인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 사건 확인에 본안 사건 없음으로 클릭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면은 전자소송 동의합니까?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당사자 작성 눌러주시면 신청 서류에 들어오게 되면은 세 가지 정보에 대해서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첫 번째는 신청 정보, 자신에 대한 정보와 필요한 그 자료들을 모두 들고 가면 되고요. 두 번째는 소명 자료, 첨부 서류는 아까 필요한 추가 첨부 같은 게 들어가면 되고 작성 문서 확인은 마지막으로 이걸 문서를 작성하겠는가, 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문서 작성 시 신청 정보에 필요한 정보는 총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본인 기본증명서 상세로 필요하고, 두 번째는 본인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가 필요하고, 세 번째는 어머니, 아버지 각각의 가족관계 증명서 두 장, 그다음에 총 마지막으로 본인 주민등록등본 상세, 이렇게 총 합쳐서 5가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자료 모두 PDF 파일로 준비해야 되는데 하단에 제가 PDF 파일로 어떻게 변경했는지 그 사이트 관련해서 추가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는 신청 취지 및 이유가 적혀 있어요. 아마 이것 때문에 거의 다 다른 사람한테 대신 맡기는 경우가 생기는데 아마 신청 취지는 작성 예시가 있어서 원래 이름에서 이거로 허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적는 건데, 두 번째 신청 이유 같은 경우에는 반려 사유가 있어요. 자신의 이름이 나쁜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 바꾸고 싶다, 또는 점을 보러 갔는데 이 이름이 자신에게 맞지 않다라는 사유는 약간 반려의 이유가 된다고 합니다. 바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10줄 이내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정보는 혹시 모를까봐 하단에 제가 적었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PDF 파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신청 이유와 필요한 서류 5가지를 모두 첨부하고 작성해 주시면은 제일 마지막에 송달 비용을 내겠습니까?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 송달 비용 같은 경우에서는 아마 저는 결제에서 가상계좌로 하는 게 수수료도 가장 작고 빠르게 결제 확인을 할 수 있게 돼요. 아마 31,500원 정도가 신청 비용에 사용되고 그쪽으로 해서 바로 전달돼서 소송 결제 확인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달간, 아마 2달에서 3달 동안의 법원 대기 기간이 걸려요. 그 대기 기간이 끝나고 나면 그 기간 동안 문자가 하나가 와요. 그래서 허가 개명 신청 서류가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오면은 그때 다시 사이트에 로그인하여서 확인해 주시면은 됩니다. 그럼 이제 개명 신청까지 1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난 인터넷 개명 신청으로 하니까 딱히 어려운 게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부터 직접 개명 이름 모두 바꿔줘야 되는 시간입니다. 우선 전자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에서 신고하여서 우선 자기 이름을 변경해 준 다음에 저희 기준지에서 이름을 변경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에서 문자가 오게 되면은 이제 주민센터에 가게 됩니다. 주민센터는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을 방문하시면 되고요. 이때 필요한 거는 가지고 있던 신분증 하나랑 그다음에 증명사진 6개월 이내에 찍은 사진 이렇게 2장 들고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임시주민등록증 발급을 해주시는데 비용 2,000원이 드니까 따로 챙겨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임시신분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예전의 이름에 대해서 변경해 줄 거예요. 저는 일단 직장인이기 때문에 통장부터 바꿔서 예금주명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은행에 먼저 가서 은행에서 필요한 거는 주민등록증 초본, 그 다음에 임시신분증 이렇게 2개 가져가 주시면 되고, 예금주를 바꾸고 그 다음에 카드 name이랑 그런 것도 모두 다 재발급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필요한 거는 카카오톡 인증을 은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 인증을 먼저 하기 전에 먼저 저희의 통신사에 전화해서 개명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면은 아마 주민등록증, 임시신분증 촬영해서 전달달라고 하실 거예요. 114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증 바꿔주면은 그때 딱 114에서 개명신청 서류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문자 온 순간 이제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서 개명신청 하려고 합니다 라고 해서 증빙서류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카카오를 먼저 하게 되면은 카카오에서는 개명신청 이름 바꾸는 것을 2달에 한 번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 밀리게 되겠죠, 이게. 그렇기 때문에 복잡해지니까 우선 통신사부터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휴대폰 명의도 바꿨고 카카오톡도 바꿨고 통장도 바꿨으면은 저희의 기본 신분증도 일단 증명서류나 운전면허증 같은 것도 재발급해줘야 되겠죠. 운전면허증은 경찰서나 아니면 인근 면허 시험장 가서 운전면허증 재발급으로 해서 신청 받으시면 됩니다. 이때도 역시 아마 사진 한 장, 면허증 원래 거, 그다음에 10,000원 이렇게 세 가지 챙겨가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개명허가 신청 후 총 10가지 사이트에서
은행, 자격증, 졸업증, 급여 통장, 카카오톡, 카카오뱅크, 핸드폰, 네이버, 실명 등록 사이트, 사이렌, 나이스24 이거 관련해서 모두 10가지를 하루에 날 잡고 9시부터 6시까지 주민센터 아니면 고객센터 이렇게 다 전화해서 이거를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혼자 하는 것도 어렵지 않았고 이렇게 빠르게 후다닥 처리할 수 있어서 개명 신청을 굳이 남한테 맡기지 않더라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려고 정리하였지만 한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